기묘한 마을을 벗어난 뒤로는 날 쫓는 무리를 볼 수 없었다. 다음 마을을 들러서도 그 다음 마을에서도 우린 오랜만에 주어진 평화로운 여정을 마음껏 즐겼다. 종종 소타와 나눈 대화와 잊기 힘든 눈빛이 떠오를 때가 잦았지만 에던이 데려가는 식당과 관광지에 집중해 흩어졌다. 하만의 작은 마을들은 전쟁이라는 단어조차 모른다는 듯 평화로웠고 이방인에게 다정했다. 그 친절에 드물게 웃음을 흘릴 때면 곁에선 에던의 시선이 느껴졌는데 그럴 때마다 몇 번 표정을 굳히고 눈을 돌리라 돌려 말하기도 하고 대놓고 왜 쳐다보냐 시비를 걸었지만 소용없었다.
이거 봐요.
음, 인형?
어서 오세요.
닮았어요.
<laughs> 저랑요? 이거랑?
네. <laughs> 닮았어요.
에던의 손에 들려진 해괴한 인형은 마을 상점마다 진열되어 있는 못난이 인형이었는데 저 인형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나 뭐라나. 내가 보기엔 머리카락은 두꺼운 실 몇 가닥으로 끝내고 눈은 검은 단추를 달아놓은 게 전부인 인형이었다. 보는 눈이 없으신가 본데 저보다는 에던이랑 닮은 것 같네요.
그런가요? 음,
네, 똑같아요.
어, 음, 그래요?
너무 심했나? 사실 닮은 거라고는 눈이랑 입이 달린 것밖에 없는데.
이거요. 돈은 여기?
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행운이 따르기를.
<laughs> 가요.
에휴.
제작 밤바다 야해. 글 조도차. 파지 Part 원.
조금 더 머물 줄 알고 짐까지 풀었는데 귀찮은 짓만 했어.
그럼 너희는 바로 요새로 갈 거지?
어, 처음 보는 총이네. 사람 상처만한 총이라니.
이거 너는 못 쏴.
왜요?
들 수 있으면 들어보던가. 자, 받아. 못 쏘겠지?
네. 조금만 더 힘주면 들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아, 들었다. 아, 아,
이걸 쏠 수 있으면 누트도 죽일 수 있어.
자,
어,
시타가 요새로 가는 길을 터줄 거예요. 그 사이에 얼른 들어가야 해요.
같이 가는 게 아니고요?
요새는 아무나 못 들어가.
아무나? 그럼 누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?
일단 난 아니야.
나도.
자, 이만 가죠. 타요.
우리 먼저 출발한다.
우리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?
네. 아마?
아무나 못 들어간다면서요.
요새는 중립이에요. 안에서는 암묵적으로 서로를 해칠 수 없고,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제한돼 있어요.
그런 중립지역에 알마의 집이 있다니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.
앤서, 운전대 좀 맡아봐.
어, 창틀에는 왜 걸터앉는 거지? 게다가 아까 그 거대한 총까지 들었잖아. 뭐 하려고? 에던, 시타가 왜...
아, 요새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누트가 많아서 위험하거든요.
어, 어, 그래요? 누트들은 자기 동족도 그냥 죽여버리는구나.
죽어라!
저 앞에 보이죠? 곧 도착해요.
멀지 않은 곳에 높게 솟은 철벽이 보였다. 고개를 꺾어야 겨우 그 끝이 보일 정도로 높은 벽은 견고하게 내부를 감싸고 있었다. 어디로 들어가요?
아, 좀 흔들릴 텐데. 내 위로 올래요?
말이 되는 소리를 해요.
<laughs> 꽉 잡아요.
어, 그런데 문이 없는데요?
문은 없어요.
어, 설마...
네, 설마.
아, 죽는 줄 알았네.
우린 할 일 마쳤으니 돌아가자.
음.
다시 만나는 날에 저 알마는 어떤 꼴을 하고 있으려나.
<laughs> 다시 만날 수 있겠지, 석하.
조만간 만날 것 같네. 하는 꼴 봐서는.